공판의 심리 백육십. 소송관계인의 출석. 형사소송법 삼백육십오 조. 형소법 삼백육십오 조 피고인의 출정 일 항 피고인이 공판기일에 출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다시 기일을 정하여야 한다. 이 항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다시 정한 기일에 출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피고인의 진술 없이 판결을 할 수 있다. 쟁점. 형사소송법 제삼백육십오 조에 따라 항소심에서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하기 위한 요건. 약식명령에 대해 피고인만이 정식 재판을 청구, 청구한 사건에서 원심 법원이 제일 회 공판기일에 변론을 종결하고 제이 회 공판기일인 선고기일을 지정, 고지하였는데 피고인이 출석하지 아니하자 선고기일을 연기하고 제삼 회 공판기일을 지정하였으나 피고인에게 따로 공판기일 통지를 하지 않은 사안에서 피고인의 출석 없이 제삼 회 공판기일을 열어 판결을 선고한 원심의 조치가 위법하다. 형소법 삼백칠십 조 제이백칠십육 조에 의하면 항소심에서도 피고인의 출석 없이는 개정하지 못하는 것이 원칙이다. 다만 같은 법 제삼백육십오 조에 의하면 피고인이 항소심 공판기일에 출정하지 아니하여 다시 기일을 정하였는데도 정당한 사유 없이 그 기일에도 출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피고인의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으므로 이와 같이 피고인이 불출석한 상태에서 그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기 위해서는 피고인이 적법한 공판기일 통지를 받고서도 이 회 연속으로 정당한 이유 없이 출정하지 아니한 경우에 해당하여야 한다. 백육십일. 구속 피고인의 출석 거부. 형사소송법 이백칠십칠 조의 이. 피고인의 출석 거부와 공판 절차. 일 항 피고인이 출석하지 아니하면 개정하지 못하는 경우에 구속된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거부하고 교도관에 의한 인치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
쟁점. 구속된 피고인이 출석하지 않는 경우 형사소송법 제이백칠십칠 조의 이에 의하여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요건. 형소법 제이백칠십칠 조의 이의 규정에 의하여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단지 구속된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거부하였다는 것만으론 부족하고 더 나아가 교도관, 교도관리에 의한 인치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다고 인정되어야 하는 것이므로 구속된 피고인이 출석하지 않는 경우에 법원이 위 조문에 따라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피고인의 출석 거부 사유가 정당한 것인지 여부뿐만 아니라 교도관에 의한 인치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였는지 여부 등 위 조문에 규정된 사유가 존재하는가의 여부를 조사하여야 한다. 구속된 피고인이 출석하지 아니하자 그 출석 거부 사유만을 조사한 후 교도관에 의한 인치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였는지 여부에 대한 조사를 아니한 채 바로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한 경우 형소법 제이백칠십칠 조의 이의 규정을 위반하였다. 구속된 피고인이 출석하지 않는 경우에 형소법 제이백칠십칠 조의 이에 의하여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요건으로 피고인의 출석 거부 사유가 정당하지 아니할 것, 교도관에 의한 인치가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였을 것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판결이다. 백육십이. 불구속 피고인의 소재 불명. 쟁점. 피고인 주소지에 피고인이 거주하지 아니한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여러 차례에 걸쳐 집행불능되어 반환된 것을 소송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상 송달불능 보고서의 접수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재탐지불능 보고서의 접수를 위 특례법상 송달불능 보고서의 접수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촉법 제이십삼 조 등에 의하면 피고인의 소재를 확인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에 대한 송달불능 보고서가 접수된 때로부터 유월이 경과하도록 피고인의 소재가 확인되지 아니한 때 비로소 공시송달의 방법에 의하도록 하고 있는데, 피고인 주소지에 피고인이 거주하지 아니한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여러 차례에 걸쳐 집행불능되어 반환된 바 있었다 하더라도 이를 소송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이 정한 송달불능 보고서의 접수로 볼 수는 없다.
반면에 소재 탐지 불능 보고서의 경우는 경찰관이 직접 송달 주소를 방문하여 거주자나 인근 주민 등에 대한 탐문 등의 방법으로 피고인의 소재 여부를 확인하므로 송달 불능 보고서보다 더 정확하게 피고인의 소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송달 불능 보고서와 동일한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으므로 소재 탐지 불능 보고서의 접수는 소촉법이 정한 송달 불능 보고서의 접수로 볼 수 있다. 불구속 피고인의 소재 불명과 관련하여 소재 탐지 불능 보고서의 접수를 소촉법이 규정한 송달 불능 보고서의 접수로 볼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힌 판례이다. 백육십삼. 위법한 공시송달에 기초한 재판의 효력. 피고인이 구치소나 교도소 등의 수감 중에 있는 경우는 형소법 육십삼 조 일 항에 규정된 피고인의 주거, 사무소, 현재지를 알 수 없는 때나 소촉법 이십삼 조에 규정된 피고인의 소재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으므로 법원이 수감 중인 피고인에 대해 공소장 부본과 피고인 소환장 등을 종전 주소지 등으로 송달한 경우는 물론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하였더라도 이는 위법하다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법원은 주거, 사무소, 현재지 등 소재가 확인되지 않는 피고인에 대하여 공시송달을 할 때에는 검사에게 주소 보정을 요구하거나 기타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 피고인의 수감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 제일 심 법원이 별건으로 수감 중인 피고인에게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소송서류를 송달한 다음 피고인의 출석 없이 재판을 진행하여 유죄를 선고하였는데 그 후 피고인이 상소권 회복 결정을 받아 원심 공판기일에 출석한 사안에서 제일 심의 피고인에 대한 송달은 위법하고 위법한 공시송달에 기초하여 진행된 제일 심 소송 절차는 모두 위법하므로 원심이 제일 심의 공시송달이 적법함을 전제로 공소장 부본의 송달부터 증거조사 등 절차 진행을 새로이 하지 아니한 채 제일 심이 채택하여 조사한 증거만으로 피고인에게 유죄 판결을 선고한 것은 위법하다.
백육십사. 항소심에서의 불출석 재판과 재심 청구. 소촉법 이십삼 조 제일 심에서 피고인 소재 확인 불능 시 피고인 진술 없이 재판 가능하다. 소촉법 이십삼 조의 이 일 항 이십삼 조에 따라 유죄 판결을 받고 확정된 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출석할 수 없었다면 일정한 요건 아래 재심 청구가 가능하다. 소촉법 이십삼 조와 소촉법 이십삼 조의 이 일 항의 내용 및 입법 취지, 헌법 및 형소법에서 정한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및 방어권의 내용, 적법 절차를 선언한 헌법정신, 귀책 사유 없이 불출석한 상태에서 제일 심과 항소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호할 필요성 등의 여러 사정들을 종합하여 보면 특례 규정에 따라 진행된 제일 심의 불출석 재판에 대하여 검사만 항소하고 항소심도 피고인 불출석 재판으로 진행한 후에 제일 심 판결을 파기하고 새로 또는 다시 유죄 판결을 선고하여 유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도 재심 규정 소촉법 제이십삼 조의 이 제일 항을 유추 적용하여 그 불출석에 귀책 사유 없이 제일 심과 항소심의 공판 절차에 출석할 수 없었던 피고인은 재심 규정이 정한 기간 내에 항소심 법원에 유죄 판결에 대한 재심을 청구할 수 있다. 제일 심 피고인의 불출석 재판에 대하여 검사만 항소하고 이에 따라 항소심도 피고인 불출석 재판으로 진행한 경우 제일 심 판결을 파기하고 새로 또는 다시 유죄 판결을 선고하여 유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재심 규정 소촉법 제이십삼 조의 이 일 항을 유추 적용하여 귀책 사유 없이 제일 심과 항소심에 출석할 수 없었던 피고인은 항소심 법원에 재심을 청구할 수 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